오늘은 창립 75주년을 맞이한 주식회사 독립문의 PAT 브랜드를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배우 이시영 씨가 PAT 모델로 발탁되면서 그간의 브랜드의 노하우랑 섬세함, 디테일들, 그리고 깔끔한 디자인을 중심으로 해서 프리미엄 라이프웨어 브랜드로 거듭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오늘은요, 이 PAT 브랜드 통해서 제 전공인 체형을 살리는 옷을 입는 법들, 그리고 컬러를 예쁘게 활용하는 방법을 통해서 나티님들을 패셔니스타의 세계로 초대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는요, 이시영 씨가 입었던 예쁜 옷을 구독자분들한테 드리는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꼼꼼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PAT 브랜드 라인 4가지가 있는데요. 4가지 중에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건 TFC 라인입니다. TFC 라인은요, 심플함과 섬세한 디테일이 돋보이는 좀 깔끔하고 감각적인 그런 디자인인데요. 옷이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비즈니스 웨어나 또 캐주얼로 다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인 것 같고요. 모카 라인 같은 경우는 소재감이 굉장히 좋아서 프리미엄 하이 퀄리티 여성 캐주얼로 보시면 됩니다. 이 밖에도 포멀이나 액티브 라인이 있는데요. 오늘은 TFC와 모카 라인 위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착장은요, 여름에는 아무래도 너무 길고 치렁치렁한 것보다 이렇게 숏한 거, 그 다음에 팬츠도 크롭 팬츠가 예쁜 것 같은데요. 체형으로 보면은 웨이브 골격, 또 내추럴 골격까지 잘 소화할 수 있는 옷이고요. 보통 좀 여유 있는 실루엣이기 때문에 체형 커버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는 옷인데요. 첫 번째 겉에 입은 거는요, 셔츠형 집업 재킷입니다. 린넨 소재라서 굉장히 시원하고요. 집업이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웨이브 골격 갖고 계신 분들 횡해 보이지 않아서 좋은데, 그래도 목선을 이렇게 파주는 안에 U자형 실켓 셔츠랑 같이 입으면 답답해 보이는 것도 잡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실켓이다 보니까 차르르 해서 여러 군데 다 코디하기 좋고요. 화이트 배기 팬츠, 여름에 화이트 팬츠만큼 좋은 아이템은 없는 것 같아요. 어디에나 입기에 코디가 너무 좋아서 다용도로 입으실 수 있는데 핏도 굉장히 여유 있는 배기 핏이라서 답답하지도 않고 허벅지에 살 있으신 분들 커버도 잘 되는 그런 팬츠입니다. 이번에도요, short and crop 스타일인데요. 숏기장의 오버핏 셔츠입니다. 아무래도 오버핏이고 또 원단이 굉장히 얇고 바스락거리는 거라서 시원하게 한여름까지 입기에 좋으시고요. 소매 끝단에 골테이프로 돼 있어서 roll up 했을 때 포인트가 되는 이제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요. 셔츠형이라서 오픈해서 이렇게 안에 이너 입고 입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단추 다 잠그셔서 단정하게 입기도 좋은데요. 저는 이제 아까 입었던 U라인의 셔츠랑 같이 이렇게 코디해봤습니다.
하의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얇은 소재의 데님 일자형 팬츠인데요. 너무 시원해요. 또 통이 넓어갖고서는 편하게 입기에도 좋으신데, 여름에 길이감이 너무 큰데 와이드 팬츠 같은 경우는 좀 답답해 보이고 걸리적거리는데, 발목이 보여서 오히려 좀 다리도 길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좀 발랄하게 입으실 수 있어서 하얀색 스니커즈랑 신으셔도 좋고, 또 여름엔 샌들이나 조리랑 신으셔도 편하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버핏이다 보니까 이왕이면은 내추럴 골격 갖고 계신 분한테 또 팬츠도 마찬가지로 내추럴 골격한테 제일 좋기는 한데요. 이런 핏 같은 경우는 사실 모든 체형 갖고 계신 분들 입으시면은 편하게 루즈하게 다 소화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번 착장은요, tone on tone으로 컬러를 좀 부드럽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착장인데요. 첫 번째 입은 착장은요, 반팔 혹겹 재킷입니다. 스트레이트 핏의 반팔 혹겹 재킷인데요. V존이 좀 돼 있기 때문에 시원하게 입으실 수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오픈해서 안에 이너를 잘 입으시면 다른 느낌 주실 수 있는데요. 이너로 입은 거는요, 나시 스웨터입니다. 나시 스웨터는요, 얇은 소재이기도 하고요. 또 목선이 라운드로 돼 있어서 어디에나 코디해서 입기 좋은데 니트 소재다 보니까 좀 고급스럽게 연출 가능하시고요. 팬츠는요, 아웃 포켓 스타일의 배기 팬츠입니다. 배기 팬츠 여름에는 아무래도 시원해서 많이 입게 되는데요. 소재감도 굉장히 얇고요. 아웃 포켓이라서 조금 멋스럽게 이렇게 코디해서 입으시면요, 포멀하게 또 좀 갖춰 입으셔야 될 때 입으시면 좋으실 착장입니다. 이번에도 tone on tone 스타일인데요. 아무래도 부드럽게 또 이렇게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는 컬러를 맞춰서 입는 게 제일 좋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베이지색의 린넨 숏 베스트와 같은 컬러 톤의 팬츠 입었습니다. 린넨 베스트 같은 경우는요, 단추가 밑까지 이제 올라오고 또 허리 라인을 잡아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웨이브 골격 갖고 계신 분들이 예쁘게 소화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팬츠 같은 경우는요, 베이직한 실루엣에 약간 부츠컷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좀 하체가 날씬하신 분들 입으시면은 텐션감 있게 입기에 좋으실 것 같고요. 실켓 면 티셔츠 아까 입었던 거 다시 같이 코디했는데요. 컬러감도 약간 따뜻한 컬러감으로 조화롭기도 하고요. 제가 PAT 옷 입어보니까 역시 PAT는요, 소재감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실켓 티셔츠에 착 감기는 원단의 느낌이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tone on tone 코디 이렇게 추천드릴게요. 이번 착장도요, tone on tone으로 맞춰 입었습니다. 웜 톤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입으시면 제격인 그런 옷인데요. 보시면은 첫 번째 스트링 잡혀있는 오버핏 재킷입니다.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소재로 굉장히 시원하게 입기에 좋으신데요. 오버핏 재킷 잘못 입으시면 좀 부해 보이실 수 있잖아요. 근데 스트링들이 잡혀 있어서 좀 스타일리시하게 멋스럽게 그리고 너무 통짜로 보이지 않게 입으실 수 있기 때문에 웨이브 골격도 좋지만 다른 골격 갖고 계신 분들도 좀 편하게 입기에 좋으시고요. 안에 이너로는요, Sleeveless인데 밴딩으로 되어 있고요. 실크 소재이기 때문에 안에 입었을 때 좀 이렇게 단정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 잡을 수 있고요. 컬러감이 좀 조화롭고 부드러운 tone on tone으로 입기에 추천드리겠습니다. 팬츠 같은 경우도 컬러 맞춰 입었고요. 탄성이 좋기 때문에 편하게 입기에 좋으시고, 일단 컬러감으로 봤을 때 부드러운 컬러감이라서 봄 컬러 중에서도 라이트, 가을에 뮤트톤 갖고 계신 분들한테 제일 추천드릴게요. 네, 이번에는요, 여름에 가장 시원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원피스잖아요. 그래서 원피스 스커트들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퍼스널 컬러에 맞는 딥한 컬러 입으니까 심리적인 안정감이 저는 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입은 원피스 같은 경우는요, 시어서커 소재의 셔츠형 원피스입니다. 앞에 다 단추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스타일 같은 경우는 사실 어떤 골격 갖고 계신 분들도 살을 커버해 주기도 하고 또 날씬해 보이게 입기에 가장 좋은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에 제가 입은 착장은요, 스트라이프 무늬의 벌룬 블라우스입니다. 벌룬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좀 여성스러운 곡선적인 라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상체가 왜소하신 분들이 입으시면 좋겠죠. 팬츠 같은 경우에는요, 스커트 같지 않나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편한 옷 처음 입어본 것 같아요. 핀턱 디자인에 여성스럽기도 하고요. 딥 밴딩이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이번에 입은 원피스 같은 경우는요, 벌룬 소매의 셔츠형 원피스입니다. 벌룬 소매인데 이쪽에 그 셔링이 잡혀 있거나 이게 주름이 많이 들어가면 사실 어깨가 넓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어깨 라인은 핏돼 있기 때문에 어깨가 좀 좁아 보이고요. 또 이렇게 셔츠형이기 때문에 단추 풀으면 좀 시원해 보이기도 하는데 벌룬형이잖아요. 그래서 팔뚝살 커버에 굉장히 좋은 원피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쿨 톤이라서 이렇게 짙은 블랙 컬러 입었고요. 웜 톤 갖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머스터드 컬러의 이런 셔츠형 원피스 어떨까 싶습니다. 여름이라 그런지요, 여유 있는 이런 얇은 소재의 원피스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어딜 가나 활용하시기에 좋은 그런 원피스 핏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을 패셔니스타로 만들어줄 PAT 옷으로 골격별 또 컬러별로 추천드렸는데요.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 준비했는데요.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데님 재킷 받고 싶으신 분들 댓글로 받고 싶은 이유 써서 주시면은요, 저희가 선정해서 세 분께 옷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팽대표 할인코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합리적인 쇼핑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나티님들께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